백궁에서는 사람들이 지구에서처럼 잠을 자는 일이 있을까요? 어, 그리고 두 번째는요. 국민 배당금을 받을 때 노숙자나 장애인들의 배당금을 가로채 가, 가져간다면 이들에게 무슨 처벌을 하실 것인지요?
여러분 참고를 하세요. 백궁은 잠을 잔다는 말을 하지 않아요. 알죠? 알겠죠? 어, 쉬는 거죠. 쉬는 거. 어, 무슨 일을 하다가 좀 명상을 한다거나 이런 것뿐이에요. 뭐 잠을 잔다 이런 개념이 없어요. 우리는 이 지구는 몸이 쉬어줘야 돼. 여러분 몸은 그 에너지로 해서 움직이죠. 이거는 무한 에너지가 아니고 유한 에너지야. 백궁은 무한 에너지입니다. 한이 없어. 그 여러분들은 밤에 잠을 자면 눈이 좀 피곤하죠? 이거는 지구에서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잠을 자고 이런 행위를 합니다. 그래서 화이트 백궁은 그렇게 어두워지는 게 없습니다. 알겠죠? 예, 그러니까 어두워지면 자기가 커튼 치고 조용히 있으면 되는 거야. 알겠죠? 어, 그러니까 너무너무 행복한 거야. 여러분들은 보기에는 행복해 보여도 구속돼 있어요. 지구는. 나갔다가 저녁에 와서 잠을 안 자면 그 다음날 정신이 오락가락해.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나가는 것도 잠깐 또 들어와야 돼, 그 자리로. 그 자리에서 또 죽었다가 깨어나야 돼. 맞아, 맞아. 이거는요, 자세히 백궁에서 쳐다보면 이거는 지옥 훈련 받고 있는 거예요. 지옥 훈련. 자다가 또 따라라 하면 발딱 일어나서 또 회사를 가야 돼. 가서 그렇게 빼 빠지게 하고 한 달 월급 받아보니까 이거는 박카스 값도 안 되는 거예요. 피곤해서 먹은 약값도 안 돼. 뭐 어떤 여, 여직원은 회사 들어갔는데 월급 이백만 원 주는데 뭐 급하면 늦으면 택시 타고 가고 뭐 비서직인데 택시 타고 쫓아가고 뭐 이러다 보니까 이게 교통비가 더 많이 나왔어. 월급보다. 거기다 옷 한 벌 해 입으면 맨날 똑같은 옷만 입는 데 사서 또 옷 한 벌 해 입으면 또 그게 월급이 뭐 어디 흔적도 없어. 그래 안 그래요? 이게 말하자면 이 세상은 죽으라고 고생해봐야 맨날 다람쥐 쳇바퀴 도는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낮과 밤 때문에 이게 우리가 지옥이라고 그래. 지옥. 낮과 밤이 있음으로써. 알겠죠? 자, 보자. 국민배당금을 받을 때 노숙자 장애인들 배당금을, 국민배당금의 장점은 남이 못 가져간다는 거예요. 남이 가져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알겠죠? 왜? 자기 배당금이 안 오면 누구나 따지겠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것은, 어, 지우지 마라. 어, 그냥 지웠으니까. 우리나라 예산 중에 이백조 정도가 지금 복지 예산으로 나가고 있어.
맞죠? 근데 이 복지 예산이 누가 받아가는지를 몰라. 이게 결점이라는. 분명히 복지 예산을 일 년에 이백조를 쓰는데 누가 누가 받아가는지, 어떤 장애인이 받아가는지, 어떤 극빈자가 받아가는지 잘 몰라. 뭐 이해갑니까? 이 극빈자가 받다가 이 극빈자가 갑자기 어디 가서 직장에 가서 일을 하루 했어. 그러면 또 동사무소 그걸 알아가지고 그 사람에게 그 극빈 그걸 취소시켜버려. 그 권한을 누가 가지고 있어? 말단 공무원이 가지고 있는 거야. 이래가지고 저 양천구청의 말단 공무원이 자그마치 일 년에 팔십이억을 빼돌렸어. 그 들통, 들통났죠? 어, 그 사람이 이상하게 구청만 나 구청에 끝나고 나면 벤츠를 타고 돌아다녀. 구청 갈 때는 똥 아주 거지 같은 차를 몰고 들어가고. 사람들이 수상해서 조사했더니 팔십이억을 극빈자한테 가야 될 돈을 지 아는 사람 통장으로 전부 <laughs> 집어넣어가지고 자기가 그 통장을 가지고 있는 거야. 그게 적발됐죠. 이게 바로 지금의 복지제도의 문제점이야. 중간 구멍으로 다 새. 저출산을 위해서 사십오조를 쓴다. 지금 사십이조를 썼거든. 그러면 이거 어디로 다 샜어요? 이거 산모들 줬나? 한 사람당 얼마씩 일억 오천씩 들어가는 돈이야. 줬어요? 이 무슨 말인지 알죠? 다 새길로 새. 새길로. 그래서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많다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국민배당금은 안 나온 사람이 있으면 어머나 왜 배당금이 안 나왔지? 왜? 다 나오는 거니까. 걸려 안 걸려? 딱 걸리는 거예요. 맞아 맞아. 그러면 신고만 해버려. 그러면 자기 배당금이 어디로 갔는지 금방 나와버려. 맞아 맞아. 그 어떤 사람이 어 이상하다, 나는 왜 배당금이 안 나오지? 이러면 그, 그런 일이 있겠나? 어? 옆에 있는 사람이 흥분해가지고 야 내가 알아봐 줄게. 딱 나와버리는 거야. 맞아 맞아. 지금 복지 예산을 어떻게 하냐? 가물에 콩 나듯이 자기들이 결정한 그 사람한테만 줘. 이게 받았는지 어떤 놈이 받았는지 도대체 눈, 눈먹은 장님들의 복지 예산이야. 먼저 그 돈 본 놈이 임자야. 이런 정치를 지금 정치인들이 하고 있단 말이야. 싹 없애. 무조건 전 국민. 나는 저런 것만 생각하면 우라통이 치밀어요. 전 국민이 골고루 혜택이 가면 안 온 사람은 금방 표가 나잖아. 맞아 맞아. 저거는 뭐 저 집이 받다가 갑자기 그 사람이 어디 일하다가 들켜가지고 그냥 기초생활비가 안 나온대. 그것도 딴 사람을 누가 정하냐? 말단 직원이. <laughs> 말단 공무원이 그 다른 사람을 찾아. 이게 뭐 하는 짓이요? 잘못 보이면 가는 거요. 알겠죠? 어.
말 되죠? 그래서 국민배당금 걱정을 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 안 오는 사람이 있으면 금방 들통이 나버려. 그리고 자기 이름으로 찍힌 통장 기록이 쫙 있어야 되고 찾아간 사람은 자기밖에 못 찾아가. 맞아 맞아. 국민배당금은 다른 사람에게 심부름을 시킬 수가 없어. 자기가 찾아야 돼. 좋아 안 좋아? 어.
장애인이라면 혹시 손발을 자유롭게 못 움직이는 사람이라면 누가 심부름을 해줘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맡겼는데 가로채 갔다 이럴 경우는 <laughs>
아, 그건 있을 수가 없어. 어, 장애인들은 장애인의 증명을 가지고 에, 직계 비속이나 직계 존속이 가야 돼. 맞아 맞아. 어, 직계 비속이나 존속이 뭐 장애인이 결혼을 못했으면 비속이 없겠지만 존속은 있을 거 아니야. 그래 그래. 나중에 직계 존속이 없을 때는 장애인이 지정을 해야 돼. 그죠? 어.
네.
아, 그런 사람들은 국가 공무원들이 그 사람들을 보호하고 있는 데가 있어요. 맞죠? 어, 그 공무원들이 그걸 파악해서 그 지급할 수가 있어요. 알겠죠? 음. 근데 그 통장에서 입출금 기록이 있기 때문에 절대 함부로 할 수가 없어.
네.
알겠죠? 그러니까 국민배당금을 믿을 수 있다. 이게 첫째야. 두 번째, 똑같다. 좋아 안 좋아? 믿을 수 있다. 똑같다. 세 번째 특징은 뭐예요? 압류가 안 된다. 그 국민배당금을 안 쓰고 십 년을 모아놨다. 세금 밀렸다고 압류 안 돼. 국가도 압류 못해. 개인도 압류 못해. 그건 언제나 자기 기본 생활비야. 자기 피와 살이야. 그 자기밖에 쓸 수가 없어. 좋아 안 좋아요? 어. 대통령 된다면 여러분들은 돈 걱정 없는 세상에 살게 돼요.